안녕하세요. 양옥입니다. 저는요, 아스완까지, 카이로에서 아스완까지 야간 열차를, 밤에 야간 열차를 타고 왔어요. 그리고 아스완에서 배를 타고요. 아주 작은 배를 타고 지금 필레 신전으로 와 있는데요. 지금 이 시-, 기둥이 멋있지요? 옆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네, 이게 필레 신전의 정면 모습입니다. 이게 본래 필레 섬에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아스완 댐을 만들면서 이 필레 신전이 수몰 위기에 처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집트가 좀 가난한 나라잖아요. 그래서 유네스코의 도움을 받아서 이 신전을 사만 개의 조각으로 쪼갰답니다. 사만 개의 조각으로 쪼갠 다음에 이전을 마쳤는데요. 이 공사는 천구백칠십칠 년에 시작해서 천구백팔십 년도에 이전이 끝났다고 하네요. 저는 참 이 양쪽에 기둥들이 너무 멋져요. 우와, 정말 훌륭한 모습입니다. 거대한 하나의 책장을 보는 것 같습니다. 어마어마한 책이에요. 하지만 제가 해독을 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시간이 필요한 필레 신전입니다. 아스완은 이집트의 남부에 있는데요. 카이로에서 굉장히 긴 시간을 기차를 타고 내려올 수도 있고요. 비행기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신전 가까이에 가보겠습니다.
Now we arrive here. You know that.
자, 옆에 많은 분들이 계셔서 설명을 못하겠는데요. 좋은 시간 보내세요. 또 만나요.